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갑자기 급 생각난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자전거를 타고 만나기로 했는데 동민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따릉이 앞에서 언제 오나. 저기 옵니다. 예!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집 갈 때는 자전거 타지 말자.
<laughs> 급할 때?
집 갈 때.
집 갈 때? 집 갈 때 택시 타야지. 만나요. 안녕 여러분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유진이가 피아노 레슨하는 그곳입니다. 저희가 오늘 왜 찾아왔냐면 유진이한테 말을 안 하고 다짜고짜 습격을 하기 위해서. 이런 걸 왜 하냐면 할 일이 없기 때문에.
<laughs> 와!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어떻게 여기까지 또 오셨습니까? 많이 헤매셨죠?
카메라를 몇 개 들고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 맨날 힘든 건 나 시키고.
오빠 따릉이 좋아해요?
어?
따릉이 좋아해요?
나 애용하지.
오, 나 진짜 애용하는데.
맨날 따릉이만 타.
나 진짜 VIP야. 맨날 이용해, 거의.
그래?
일주일에 한 두세 번.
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. 힘드는데 힘들다 말도 못하고. <laughs>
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돼.
조용히 따라왔는데 너무 힘들었어.
오빠가 잘못했네.
저.
여기까지 또. 이 사람이 아주 그냥. 오늘 집 가서 학부모 상담하고요.
에?
<laughs> 오늘 가르친 애들 레슨 애기들 엄마들이랑 통화해야 되고,
선생님이세요? 진짜? 바쁘네, 엄청.
그리고 이제 제가 또 받은 레슨 정리하고 연습해야 되고.
응. 바쁘게 사시네. 열심히 산다.
어디겠어?
그러니까 여기 완전 경사라가지고
이러다가 지금 굴러가겠어.
제 고프로만 조심해주세요.
또 그냥 이렇게 네이버 지도 보려고 공중화장실 앞에 정차를 해놓고 보고 있었어요.
응.
근데 어떤 남자분이 오셔가지고 쭈뼛쭈뼛 대시더니 번호를 물어보시는 거예요? 근데 <laughs> 웃겼던 게 이제 젊어 보인다, 어려 보인다고 나이가 몇이니?
어.
그래서 25이라고 하니까는 아, 자기 나이 얘기하는 거 되게 꺼려하는 거야. 그래서 난 나보다 좀 많이 어린 줄 알았어.
나이 많은가 보다.
얼굴 막 그래 보이진 않아. 근데 이제 35이라고.
도둑놈. 감히 우리 유진이. 그래도 나이를 말해준 걸 보면 좀 괜찮았나 봐요.
아, 네.
그래서 저도 썰을 하나 풀까 합니다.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일할 때 예쁜 분이 딱 들어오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 있을까? 정말 야, 세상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? 진짜 저런 사람이랑 만나면 어떨까? 너무 막 예쁘게 생기셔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저 멀리서 정말 조그만 애기가 엄마!
우와.
이곳은 동촌에 새로 생긴 카페입니다. 빵 카페. 빵을 좋아하는 우리 민주 언니를 제가 한번 데리고 같이 와봤어요.
프로시네요. <laughs> 멘트 잘 친다.
둘이 한번 구경해.
와.
빵이 다 채워져 있어.
오, 고구마 빵이야. 아, 여기도 감자빵을 파네.
진짜 고구마 같다.
크루아상이랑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. 버터 프레첼.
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. 나 이런 데인 줄 몰랐어.
우와, 너무, 너무 넓은데 지하에 이런 공간이? 여기 사이에도 다 있네?
그러니까. 갤러리 같다.
그러니까. 예쁘다.
이 30가.
이렇게 사왔습니다. 초점이 안 잡히네. 유진이 거의 멘트.
이 빵의 자태를 보세요, 여러분. 일상에서 만나니까 좋다.
맞아요. 아, 예뻐라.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<laughs>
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.
렌트 자판기예요, 유진이.